베이비도지에 오랜만에 볼만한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바로 파우즈 시즌2 내용과 거래소 관련 내용입니다. 피드 내용을 보면 제한된 그룹만이 파우즈 시즌2를 먼저 공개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메커니즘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의 tap to earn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파우즈 근황을 조금 살펴보았는데 예전보다 사용자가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 파우즈를 파밍한 유저가 과거에는 30만 명 넘게 있었지만 지금은 30만 명을 유지하지 못하고 28만 명으로 사용자가 많이 이탈했습니다. 이탈한 이유로는 당연히 TG 부분일 텐데 작년부터 TG를 예고했지만 아직까지 아무 소식 없습니다. 사람들이 파우즈를 파밍하고 있긴 한데 마땅한 사용처가 없어서 그냥 쌓아두고만 있습니다. 퍼피펀이나 배도지 RWA 같은 배도지 생태계에서 사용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지만 아직까지 파우즈가 사용되는 곳은 없습니다. 아마 시즌2가 정식으로 출시가 되었을 때 뭔가 내용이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많이 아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다음 내용이 좀 중요한데 주요 거래소에 대해서 중요한 공지를 했습니다. 바로 거래소 소식인데 피드를 보면 주요 거래소에 대한 소식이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요 거래소면 아마도 코인베이스나 로빈후드가 될 텐데 베이비도지가 상장이 될 수도 있고 파우즈가 거래소에 상장된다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정확히 어떤 소식일지는 알 수 없지만 가급적 배도지가 상장되는 시나리오가 가격 부분에 더 이롭게 적용하겠습니다. 거래소 소식 덕분인지 코멘트에는 응원하는 내용이 정말 많았습니다. 배도지가 업데이트도 늦고 프로젝트도 부진한 경우가 많지만 가끔 이렇게 거래소와 소각 부분에서 좋은 소식을 가져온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한창 비트코인도 오르고 있고 알트코인도 강세를 보이다 보니 이 부분에 맞춰서 좋은 재료를 잘 들고 온 셈입니다. 다음으로 주요했던 소식으로 배도지 DEX가 개선되었는데 개선의 주된 내용으로 낮은 slippage와 수수료 감면이 있습니다. 직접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BNB 체인 기반으로 업데이트가 되었고 기존에 있던 대부분의 swap 코인들이 대부분 정리가 되었습니다. 일반 유저가 배도지 swap을 이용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유저 입장에서는 그렇게 큰 내용이 아닐 수가 있지만 이 업데이트는 배도지가 DeFi 분야에 힘을 쓰고 있고 이 부분에서 파트너십을 이어갈 수 있다. 자, 이 정도의 메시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배도지가 솔라나의 LP 풀을 출시했습니다. 팬케이크 스왑에서 출시가 되었는데 DeFi 풀에 솔라나와 배도지를 예치해서 유동성을 만들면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방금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DeFi 분야에 배도지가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고 파트너십도 맺으면서 유동성을 확보하는 데 힘을 쓰고 있습니다. 배도지는 페페 같은 순수 밈코인이 아니라 util 기능이 달린 밈코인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운영면에서는 잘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소각이 전혀 안되고 있다는 건데 23년도부터 소각 그래프가 거의 멈춘 것처럼 보일 정도로 소각이 전혀 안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많은 물량을 재단이 쥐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해결되기 전까지 지금처럼 상장이나 개발 같은 단기 호재로 인한 상승만이 가능합니다. 배도지는 개발도 열심히 하고 다양한 시도를 하는 밈코인이지만 가격 상승이 나올 때마다 특정 구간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집니다. 가격을 관리하는 세력이 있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다시 바닥으로 가격이 돌아가기 때문에 상당 구간에 가격이 도달할 때마다 물량 정리가 필요하겠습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상승이 나오면서 배도지도 따라가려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닥권에서 상승을 시도하고 있는데 특정 이슈로 트리거가 된다면 큰 상승을 기대해볼 수 있는 배도지입니다.
배도지 상승은 9월이나 연말쯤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배도지 가격이 대부분 이때 펌핑이 되었고 어느정도 사이클이 만들어져서 같은 기간에 펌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상승으로 갈만한 트리거는 오늘 피드에서 말씀드린 파우즈 시즌2와 주요거래소 상장입니다. 지금은 이 소식에 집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 리온거래소 수수료 할인 링크 있습니다. 신규 가입 시 적용된 혜택이니까요. 꼭 혜택 받고 이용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좋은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